그거요?
예.
걔가 견종이 뭐죠?
그죠?
이거 이발이도 얘들은 막
아, 제 비싼 애 맞죠?
예.
8만 원이라 아니면 15만 원 그렇게 한다고.
우리 며느리가 여보세요 키우는 게 그레이하운드 있잖아요.
이거 응. 응. 응.
이만해.
응.
근데 그게 새끼 때 300이래.
응.
근데 그거를 얻었대. 그래서 어떻게 얻었냐니까 그 탤런트가 두 마리를 똑같은 종자로 키우는데 그 그레이하운드를 키우고 있어 한 마리를 300 주고 샀대요.
응. 응.
개를.
응.
근데 왕따를 시킨대, 그 두 마리가 같은 종자가.
그래서 어.
그래가지고 항상 기죽고 이러니까 너무 불쌍해서 네가 갖다 키울래 그래가지고 태균이가 갖고 왔어.
오. 응.
아유야.
태근이가 갖고 왔어? 300만 원짜리를?
응, 우리 매니저가 갖고 왔어.
얘 크고 있어?
얘 크고 있는 아,
이쁘잖아, 그거. 그럴 때는 멋있잖아.
멋있는데 아,
응. 아니야? 아, 설쳐?
아니 설치진 않는데 이쁘게 놀아.
야, 겁내. 가빈이가 겁내.
그 집이 작으니까 개가 오면 그냥 막
가빈이가.
아, 꼬리도 이쁘게 했네.
아니, 근데 그래요. 근데 큰 거?
괜찮아? 오빠한테 가봐.
종자 작은 거 말고 이리 와. 큰 거?
종자가 언니 작은 거 있고
오빠한테 가봐, 괜찮아?
이리 와.
중간 거 있고.